안녕하세요, 씨이테크서비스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NAS는요, 모두 enterprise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맨 오른쪽에 있는 거, 이거를 지금 거리가 좀 멀어서 그러는데요. 이 제품은 RS3621SX 플러스. 자, 요 두 번째 것도 RS3621SX 플러스. 자, 그 다음 여기 끝에 있는 거는 DS1621SX 플러스. 이 제품으로 다 구축을 할 거고요. 자, 이 세 업체 다 영상 기반이에요. 자, 맨 끝에 있는 거는 RS3621XS 플러스에, 자, Synology 요즘 하드디스크 구하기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자, Synology HAT 5416테라짜리 요 하드디스크를 12개를 장착을 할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12개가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기본적으로 이제 메모리는 32기가 정도 만족할 수 있게끔 D4EC 266 8기가짜리 3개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영상 기반이라 10G 기반인 이 10G 랜카드가 들어가야겠죠. 예. 이 제품을 통해서 이제 세팅을 해 볼 거예요. 이 제품은 SF 플러스 방식으로 되어 있죠. 예. 예. 이 첫 번째 제품으로 구축하는 업체는 마포 쪽에 있어요. 즉 그 방송국 쪽입니다. 예전에도 이쪽에 RS3628 SX 플러스를 두 대나 구축을 했었던 기업입니다. 이번에 또 추가적으로 용량 증설이라든지 또 추가적인 NAS가 필요해서 그쪽에 기존에 이제 서버 rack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되어 있고 남는 베이를 저희가 좀 일단은 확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쪽에 현재 지금 전체적인 용량을 RAID 6로 묶어서 160테라의 가용 용량으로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쪽에 이제 들어갈 광 케이블 이런 거 10G switching hub, TP-Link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또 이 TP-Link 거에 뭐 모듈 관련된 게 또 나왔네요. 예. 이 모듈하고 통합되어 있는, 예, 요거를 두 개를 넣어서 20G 형태로 구현해서 해줄 겁니다. 예. 이 제품은 뭐냐면 예, TLSM 520 3m짜리 요거 두 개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20G로 해서 이따가 이제 오픈해 가지고 언박싱해서 사전 세팅하는 방법 좀 알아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제품, 예, 두 번째 제품은 강남입니다. 강남 쪽에도 영상 기반 업체 쪽에 구축을 할 건데, 이쪽도 RS3621SX 플러스에 메모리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메모리 8기가 3개 다 준비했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Synology 하드 HAT 5300 8테라짜리를 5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현재 12테라 하드디스크가 없어서 원래는 이제 12테라를 4개로 들어가기로 했었는데 재고가 없어서 8테라 3개를 넣어서 RAID 6로 묶으면 24테라의 가용 용량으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M2D20이 들어갑니다. 캐시 들어가야죠. M2D20에는 SMV 3500 800기가가 들어갈 거예요. 보통 일반적인 뭐 1621 플러스나 SX 플러스 이런 것들은 3400에 400기가나 800기가 이런 형태 들어가는데, 이 SSD 구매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SMV 3500 800기가짜리 요 두 개가 들어가서 읽기 쓰기 캐시로 해서 구현을 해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쪽에는 DS1621 플러스, DS162 SX 플러스 6bay 제품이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HAT 5300 16테라짜리 6개 준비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도 기본적으로 메모리는 16기가 2개를 다 넣어 줄 거고요. 자, 여기는 보시면 SMV 3400 400기가 아닌 800기가짜리 2개를 해서 읽기식 캐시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하드디스크 요 신상품 제품들은 2021년에 나와 있는 이 Synology 신상품 제품들은 일반적인 뭐 좀 낮은 용량의 하드디스크 군들은 지원이 되긴 하지만, 이렇게 뭐 8테라 이상부터 좀 높은 것들은 호환성 여부 리스트를 반드시 참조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RS3621 SX 플러스 이런 것들은 오직 Synology 하드디스크만 지원됩니다. 예. 그래서 요즘 이 비트코인 관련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용산에 하드디스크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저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분을 확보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버틸만 합니다. 예. 타업체들은 아마 좀 힘들어 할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잠시 후에 요 세 가지 모델을 다 언박싱을 해서 제품을 이제 사전 세팅하는 거 간단하게 좀 알아볼 거예요. 요즘 영상업체에서 enterprise급으로 이제 구축 사례가 굉장히 많아지셨어요. 예, 왜냐, 속도라든지 퍼포먼스가 굉장히 높게 나오고, 또한 잔고장도 없고, 그리고 warranty도 길고, 예, 문제가 생기더라도 어떤 1대1 교체 SRS 이런 서비스 제공도 다 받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서비스라든지 여러 가지 퀄리티 있는 이런 제품으로 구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단급으로 저희가 이제 오늘 사전 세팅을 하고, 이번 주 주말에는 요거 마포 쪽에 먼저 구축을 하고, 다음 주에는 요거 8테라짜리로 들어가는 요거 강남 쪽, 그 다음에 요 DS162 SX 플러스는 뭐 이번 주 중에 아무 때나, 예, 이렇게 해서 구축을 하게 됩니다. DS162 SX 플러스는 성수동 쪽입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더 가깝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구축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이 제품을 싹 언박싱을 하고 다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DS1621xs+ 이 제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6bay짜리 제품이고요. 예전에도 요거 많이 설명드렸어요. 기본적으로 뒷단에 10G 랜포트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10G 랜포트 1포트 있고요. 나머지 두 개는 기가포트. 자, 이쪽 업체는요. 자, 요번에 보면 자, 넷기어 거 28포트짜리 전체 10G switching hub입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이거. XS728T, 예, 이 제품을 활용을 해서 이쪽에 서버 rack도 같이 들어가요. 예, 이 제품을 장착을 해서 전체 인프라도 10G 형태로 그 구성을 좀 맞출 거예요. 자, 요거 switching hub 10G로 변형하는 거는 나중에 이제 고객사 가서 제가 한번 장착을 하면서 요거 시연을 보여드리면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메모리, 자, D4ECSO-2666 16기가짜리 요 두 개를 넣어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바닥 쪽에 보면은 메모리가 기본적으로 그 8기가가 하나 탑재가 되어 있어요. 자, 이 메모리를 빼버리고 요 16기가로 두 개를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 메모리도, 예, 8기가짜리 메모리도 굉장히 비싸요. 예, 정품은 다 비싸다라는 거. 예. 자, 이 16기가짜리 메모리 보시면 ECC 메모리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죠. 양면이고요. 예, 요거 열어서 메모리 이렇게 쉽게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탁 장착을 해주고요. 네. 자, 두 번째 것도, 예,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우연치 않게도 이 세 업체가 다 영상 기반이고, 뭐 렌더링 작업도 하고, 그 다음에 방송국 관련된 또는 그 뭐 디자인 작업도 같이 병행하고, 여러 가지 그 기업에서 퍼포먼스 있게끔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한다고 하시네요. 자, 메모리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장착을 해주면 돼요. 예, 그 다음에 덮어주고요. 근데 영상 기반은 보통 이제 데이터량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작은 용량 하드디스크 구축하는 사례가 별로 없어요. 대다수가 기본적으로 10테라 이상부터 많이 구축을 많이 하십니다. 예. 보통 이제 외부에서 뭐 영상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촬영해서 가져오시면 기본적으로 테라급으로 가져오시더라고요. 그거를 NAS 서버에다 담는 것만 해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데, 인프라까지 10G 기반으로 좀 변형을 해서 들어가게 되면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예전에도 제가 블로그 마케팅이나 유튜브 쪽에도 이 내용을 좀 올려드렸는데, 속도적인 부분은 뭐 맥킨토시에서 10G 기반 썬더볼트를 해서 NAS단으로 복사할 때 기본적으로 뭐 500메가 이상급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거에 대한 내용도 좀 확인해 드렸었고요. 자, 메모리는 일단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자, 예전에 이제 보통 제가 이제 SMV 3400 400기가짜리 많이 넣었었는데 800기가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점이 뭐냐면 용량을 그만큼 더 큰 걸 넣게 되면 그만큼의 버퍼가 커진다라는 거예요. 예, 캐시에 대한 버퍼가 더 올라간다. 많은 양을 더 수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생김새는 SMV 3400 400기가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길이도 똑같고요. 예. 예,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얘도 마찬가지로 옆면에 트레이를 모두 이렇게 제거를 해서, 예, 이렇게 싹 빼주고요. 이 메모리 장착을, SSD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예, SMV 3400 800기가짜리. 자, 안쪽에 살짝 슬롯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탁 끝나는 거죠. 예. 자, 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 예. 예, 보이시죠? 예, 안쪽에 하나 넣은 거. 예, 안쪽에 후크가 있어서요. 딱 이빨을 맞물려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해서 SSD에도 장착을 해서 해주면 되고요. 예, 이렇게 쉽게 꼽아줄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장착을 마무리 했습니다. 예, 이렇게. 아쉽게도 이 NAS 서버에 듀얼로 되어 있는 이런 어디 있죠? E10G 21 뭐 F2라든지 이런 랜카드를 장착을 해서 어차피 넷기어 10G switching hub가 들어가니까 LACP 구현하면 참 좋단 말이죠. 근데 NAS에서 기본적으로 one port 10G로 돼 있어서 LACP 구현은 좀 어렵고 그냥 일반적인 10G 이런 형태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래도 일반적인 기가적인 속도보다는 좀 많이 올라가는 건 사실이죠. 예. 자, Synology 하드디스크. 자, 헬륨 하드디스크이고요. 7200rpm 5년 보증 제품입니다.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이 생김새는 도시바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예, 도시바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고, 뭐 심플하게 뭐 간단하게 생겼네요. 근데 가격은 오지게 비싸다라는 거. 예. 하드디스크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요즘 사전에 예약 구매 아닌 이상은 답이 없어요. 예, 그리고 요거를 예약을 하더라도 시간을 많이 갖고 기다리셔야 된다는 단점이 생겼어요. 예. 약 한 달 전인가? 그 중국에서 비트코인 관련된 부분 때문에 걔네 나라 자체적으로 이제 하드디스크가 부족하니까 우리나라까지 와가지고 <laughs> 모든 하드디스크를 다 가져갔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제 뭐 하드디스크 이제 품귀 현상이 심해져 버리니까 현재 지금 각 기업에서도 하드디스크가 없어서 업무를 막 제대로 못하는 이런 상황도 좀 많이 벌어졌죠. 예. 오히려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아 버리니까, 예, 없어서 못 파는, 예, 그리고 부르는 게 값이 돼버리는, 예, 가격이 상상외로 많이 뛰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드디스크 구매하실 때도 최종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컨펌을 내려서 구축을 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왜냐, 단가가 또 변동되거든요. 예, 상황에 따라서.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해서 상단급, enterprise급 이런 NAS를 구축하고 하드디스크도 고용량으로 채택을 할 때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좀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 보통은 막 한 달 기다리고 한 두 달 막 이런 식으로 기다리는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업무 로스를 보기 전에 미리미리 좀 예약을 하거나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예. 오히려 지금은 NAS는 있는데 하드가 없어서 못하는 경우, 예. 총은 있는데 총알이 없어가지고 구축을 못하는 이런 상황이 좀 많이 생겼죠. 근데 아직까지는 저희는 하드디스크가 지금 많이 있습니다. 울트라스타 하드디스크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시놀로지 하드디스크도 많이 지금 보유한 상태라서 아직까지 저희는, 예, 꿋꿋이 버틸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언제까지 갈지는 일단 저희도 모르겠어요. 예, 비트코인이 망하지 않는 이상은. 예. 자, 요것도 이렇게 간단하게 하드디스크 6개 넣어서 RAID 6로 묶어줄 겁니다. 예. 예, 16테라 4개, 그러니까 RAID 6니까 64테라가 되겠네요. 예. 이렇게 장착을 해서 탁 꼽아준 다음에, 예, 트레이 이렇게 장착을 해서 베이에 꼽아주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자, 요것도 장착을 해서 사전 세팅을 잠시 마무리하고, 나머지 또 RS3621XX 플러스에 대한 제품도 또 세팅하는 방법을 또 좀 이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여기까지 할게요. 자, 하드디스크 다 트레이에다 다 장착을 했고요. 자, 이제 이렇게 안쪽 베이에다가 꼽아주면은 기본적인 세팅은 모두 끝납니다. 네, 이렇게 하나, 둘, 6개까지 쭉 꼽아줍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최근에 나온 2021년도에 출시된 이 NAS들이 일반적인 그 고용량 기준으로 뭐 울트라스타나 시게이트나 뭐 이런 도시바라든지 이런 하드디스크 군들이 호환성 여부에 다 등재되어 있어서 좀 편하게 시놀로지 하드디스크가 만약에 없을 경우에, 급하게 필요한 경우에 호환성 리스트에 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으면 참 좋겠어요. 예, 그게 안 되어 있으니까 여러 업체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뭐 물건 없어가지고 막 구걸하러 돌아다니고 막 이런 사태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예, 사전 세팅 마무리. 예, 이제 RAID 구성만 해서 요거는 이제 이번 주는 다음 주에 이제 납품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잠시 후에 요거 이제 세팅하고 또 보여드릴게요. 자, RS361 SX 플러스 두 제품 다 지금 오픈을 했고요. 지금 오픈, 그 케이스도 좀 다 오픈을 한 상태예요. 왜냐면은 10G 랜카드라든지 M2D20이라든지 또는 메모리 이런 걸 좀 장착을 해줘야 돼서요. 자, 여기 보시면 어디 있죠? 왜 안 보이죠? 예. 예, 여기 써져 있어요. 여기 RS3621 SX 플러스 이 제품도 다 되어 있고요. 자, 이거 보시면 돼요. 예. 자, 이 제품을 보시면, 예. 잘 안 보시나요? 예. RS3621 SX 플러스 제품이 맞죠. 예. 그래서 이 두 대 다 영상 기반에서 가장 많이 쓰는 제품 중에 가성비 있고, 예, 장고장 없고, 또한 redundant로 되어 있습니다. 파워가. 예, 하나가 망가져도 괜찮아요. 예. 자, 메모리를 나머지를 다 추가로 장착을 해주고, 오늘 요거 기본적인 세팅까지만 다 마무리하고, 예, 끝낼 거예요. 나머지 내용들은 다 장착을 하고 제가 블로그상에서 요거 구축했었던 기본적인 내용들 다 업로드를 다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영상 기반에서 쓰는 그 시스템 구축을 만약에 FM대로 하겠다, 퍼포먼스 높게 하겠다 그러면 최소한 요 정도 수준을 쓰셔야 한다는 거예요. 예. 제온 CPU 탑재된 모델들이에요, 이거. 예. 그리고 하드디스크도 Synology 정품이만 호환된다라는 거. 예. 그리고 이제 NAS하고 하드디스크 기본 형태로 해도 쓰는데 지장은 없지만, 부가적으로 뭐 이런 SSD나 메모리나 이런 것들 더 추가를 해서 캐시나 처리 프로세스를 올려주는 메모리 이런 것들을 더 부합해서 넣어주시면 더 좋다라는 거죠. 예. NAS뿐만이 아닌 하드디스크나 요 그 부가적인 옵션 사항들도 가격이 좀 꽤 나가긴 하지만 그만큼 영향력 있게끔 영향력을 더 올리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추가적으로 들어가면 아무래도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뭐 펼쳐놓으니까 <laughs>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네요. 빨리 요거 세팅해 놓고 저는 이제 퇴근을 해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일단 간단하게 좀 알아봤어요. 예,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 중에 이제 요거 구축 사례에 대해서 뭐 영상도 좀 찍고 해서 유튜브도 좀 올려보고, 예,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희 씨이테크서비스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이런 그 구축에 대한 이런 사례들 많이 올려놓으니까 뭐 구독과 뭐 좋아요 이런 것들도 좀 올려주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상 씨이테크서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